두 개가 섞이기 때문에 신나사끼.
신나사끼.
정말 먹는 그 순간순간이 신납니다.
<laughs>
네. 풀라면 플러스 나가 짬뽕이 섞였을 때 국물도 이제 다홍색 국물이 탄생이 되고요.
와, 이거 기대된다, 이거.
네, 자, 조리법이 공개되죠. 끓는 물에 면을 넣습니다.
저 내가 풀라면 진짜 좋아하거든요.
예, 두 개의 면을 다 넣어요. 그리고 라면 스프를 넣고요. 조리법이 너무 간단해요.
아, 이거 맛있겠는데?
예, 면의 굵기가 비슷해서 똑같이 끓이면 됩니다.
예. 야, 이거 진짜.
나가 짬뽕 때문에 고기 육수에 좀 라면을 끓인 듯한 맛이 나는 거죠.
예.
그러면서도 약간 매콤하고.
그 약간 깊이도 있겠네요.
예.
아, 근데 불닭게티 장난 아니게 중독성인데?
계속 또 먹고 싶죠?
아, 나 계속 생각나.
<laughs>
지금 저기 안 보여.
또 먹고 싶어요, 지금.
근데 이 라면이 중요한 게 신나사끼가 밥도둑이랍니다.
응. 왜요?
밥 말아 먹기 가장 좋은 라면입니다.
진짜.
예, 매운 라면 플러스 하얀 국물입니다.
신나새끼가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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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신나새끼.
자.
분홍빛을 띠죠.
신나새끼. 이거 뭐야? 방구벌레. 아!
예.
<laughs> 예.
<laughs> 생방송이니까 예, 다 이렇게 공개가 됩니다. 예.
자, 이거 한번 보여주시고.
자, 한번 보세요. 자, 공개하죠.
신나사끼.
정말 신나지 않습니까? 자, 또 드셔보세요, 이제.
아, 신나요.
국물도 해가지고, 종민 씨.
네, 저 진짜 냉철하게 한번 먹어.
예. 그러니까 육수에 라면을 좀 끓인 듯한 맛. 그게 국물 좀 한번 같이 넣어서.
그럼 이걸 국물을 먹어야 되나?
국물도 맛 봐야죠. 아니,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예, 라면 맛을 빨리 봐야 됩니다.
어때요?
우와!
국물.
자, 나 면 들어보세요, 면. 자, 김종민 씨, 어떻습니까?
아!
<laughs>
전 세계인 중에 최고의 음식은 라면인 것 같아요, 진짜 나는. 나는 그래요.
아, 이게
이게
국물에 깊이가 있어.
쫄깃쫄깃하고.
원래 맛이 뭔지 모르겠는데.
그치? 언제 맛이 뭔지 모르겠죠?
원래 뭐랑 뭐랑 섞었다고 다시?
그러니까는 그 풀라면이랑 나가짬뽕 그 라면 있잖아요. 하얀 국물. 밥 말아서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예, 밥 한번 말아줘 볼게요.
밥을 말아서 면 그만 먹고 한 숟갈씩만 먹어봐요. 네.
이거 느낌 있다. 느낌 있어요.
아, 진짜 여러분들, 시청자분들 그러지 말라니까요, 지금.
왜요?
아, 다 보지도 않고 벌써 물을 올려놨잖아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짜증나게, 진짜.
다 보여요?
밥 좀 드세요. 예. 지금 막 물을 올려놓고 난리 났거든요.
아,
예. 우리 태준이가 이 방송 저기 아주 단골입니다.
예. 예. <laughs> 예.
애청자인데 라면 끓여달라면 안 되는데.
라면 좋아해요?
어?
드세요?
아니, 웬만하면 안 먹이려고 하는데. 보세요. 밥을 먹어보세요. 국물에 마른 밥. 왜 밥도둑인지 알겠죠?
어.
예.
이게 뭐랑 뭐랑 섞었다고요?
그만 좀 물어봐.
아니, 원래 맛을 모르겠어.
풀라면하고, 예.
라면이랑 라면을 섞었어요. 예.
아니, 그러니까 뭐 원라면,
풀라면, 그 나가 그 짬뽕 라면 있잖아요.
풀라면.
예.
그러니까 풀라면이라는 게 그 신.
예, 맞아요.
그래, 나가사키 마.
<laughs> 아니, 너무 좋은 게, 형, 자극적이지가 않아.
자, <laughs> 그래, 자극적이지 않아.